성혜란 기자와 여랑야랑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자, 국방위에서 군화 벗고 게임하는 장성이 포착됐다고요?
네, 밤샘 질의 속 국방위가 잠시 정회된 사이 이 장성, 군화의 무게를 내려놓고 이 스마트폰을 꺼내들었습니다.
당신 정신 있어요? 대통령이 내란 수괴죄로 구속될 직면에 있는데.
앞으로 주의하시고.
네, 이게 알려주니까 본인도 당황한 기색이네요.
네, 이 장성이요. 국방정보본부 이 소속 공군 소장으로 이 비상계엄 사태와 직접적 관련은 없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누리꾼 의견도 엇갈렸습니다. 회의 중에 코인하는 의원도 있지 않냐, 계엄군보단 계임군이 낫다며 옹호하는가 하면 이 쉬는 시간이지만 때와 장소를 가리라는 질타도 있었습니다.
네, 저 상임위에서 야당 의원이 지휘관들 손들어보라고 됐다면서요?
네, 박안수 계엄사령관이 이 TV를 보고 계엄 사실 알았다고 했죠. 사전에 알았던 건 아닌지 추궁하는 과정에서 이런 장면도 나온 겁니다.
TV를 보고 알아요? 계엄사령관, 계엄부사령관, 수방사령관 다 TV 보고 알았다고 처음에 답변했어요. 근데 사실이 지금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50명의 지휘관들이 앉아 있어요. TV 보고 비상계엄을 아신 사람 손들어 보십시오. 창피한 줄 아세요, 다들.
주요 지휘관들 모두가 나는 몰랐다며 책임 미루는 현실 부끄럽지 않냐는 겁니다.
네, 다음 주제 보겠습니다. 자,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죠. 네.
네, 오늘 법사위에서도요, 검사 출신의 의원, 이 누구나 법 앞에선 평등하다는 걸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의 구속심사를 언급하면서요.
윤석열 대통령을 일반 국민과 동등하게 법 앞에 평등의 정신을 살려서 재판장이 영장심사 재판을 할까요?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법 앞에 평등 정신을 반드시 구현해 주기를. 또 하나는 이재명 대표가 법정에 어쩔 수 없이 나갈 수 없다고 요청을 드린 것은 사법부에서도 그 정도는 감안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재판의 독립성이라고 하는 것이 재판 진행 자체도.
이재명 대표가 출석을 못하더라도 증인신문은 지장이 없죠.
대통령 이야기하다가 이 대표 재판 얘기로 흐르네요.
네, 이 대표 지난 6일에는요, 이 탄핵 표결 준비를 이유로 재판에 불출석했고 어제 오전엔 출석했다가 오후에 본회의 출석 이유로 다시 돌아갔죠. 이 검찰은 거듭된 재판 공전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윤상현 의원의 입단속 좀은 뭘까요?
네, 윤 의원 오늘 이 비상계엄을 고도의 정치 행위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한 이후 여당에서도 입단속 좀 해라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정치적인 판단하고 법률적인 판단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무부가 법률적인 판단을 검토한 것.
윤상현 의원님, 군대가 국회에 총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아니, 그런 말, 예.
그거를 통치행위로 얘기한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의장님께서도 대법원 판례 공부를 해보십시오.
자, 누구 휴대전화입니까?
네, 바로 안철수 의원의 휴대전화인데요. 이 국민의힘 송언석, 임이자 의원 등과 함께 있는 단체방 대화가 포착됐습니다.
네, 입단속 좀 시키라는 문구가 올라왔군요.
네, 또 폭탄 문자를 부른다는 문자도 왔고요. 그렇잖아도 계엄에 화난 국민들로부터 폭탄 문자가 쏟아지는데 불 붙였다는 불만인 거죠. 나라가 중대한 기로에 선 지금 공직자들 모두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더 신중을 기해야겠죠.
네, 지금까지 여랑야랑이었습니다.